저는 연고티비의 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다른 분을 모셔서 하는 첫 촬영입니다. 와. <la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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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모셔왔고요. 제가 화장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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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서 그 화장을 가르쳐 주시러 저희 선배님을 모셔왔습니다. 얼굴 공개해 주시죠.
하나, 둘, 셋.
짠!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뷰티 크리에이터 밤비걸입니다. 평소에 진짜 연고티비 너무 잘 보고 있었어요. 네, 왜 이름이 연고티비인지. 여러분! TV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네.
이 대표가 연대라 가지고 연고TV라고.
아, 안 되겠네. 안 되겠네.
네, 진짜 안 되겠죠. 그래서 이번 주에 그 밤비걸님도 아카라카에 가시잖아요.
많이 좋아해. 더 많이 알아주고 싶어요.
그래서 근데 저는 못 가거든요.
왜, 뭐야?
<laughs> 저는 아니 제가 가르침을 받으면은 친구들한테 가르쳐줘서 그거 그대로 하고 아카라카 가라고.
왜? 왜? 나에게 없나? 오늘 해볼 메이크업의 이름은 바로 블루 포인트 메이크업입니다. 블루 포인트 메이크업 하면은 사실 되게 보통 부담스럽다고 많이 생각하잖아요. 오늘 블루 포인트 메이크업은 다른 메이크업은 브라운 그리고 오렌지 계열의 색조들을 사용하되 아이라이너만 이렇게 블루 포인트를 주는 눈화장이랑 그다음에 색조 화장을 다 지우고 와볼게요.
아, 저도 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지금 눈썹을 거의 한 30분에 걸쳐서 다 했고요.
<laughs> 네, 아이 메이크업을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많이 번지시는 타입이라고 해서 파우더로 유분기를 잡고 기본 브라운 음영 섀도우 이걸로 이렇게 묻혀서 그냥 넓게 펴줄게요. 이렇게 톡톡톡톡 치듯이 하면 이렇게 남은 양으로 굴리듯이 경계를 좀 풀어줍니다.
됐나요?
네, 됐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에서 이렇게 한번 치고. <laughs> 왜요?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하고
된 것 같아.
된 것 같죠?
이렇게 약간 샴페인 느낌이 나는 아이보리색 섀도우를 눈 앞쪽에 발라줄 거예요. 지금 이게 과하지 않아서 정말 딱 좋아요.
됐나요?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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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우리 너무 서로 칭찬하면서 약간 <laughs> 훈훈한 분위기. 아이라이너로 아까 파란색 포인트를 준다고 했잖아요. 눈 위쪽을 너무 강조를 해놓으면 그 아이라이너가 죽을 수 있어요, 매력이. 그래서 위에는 살짝 가볍게 하고 이제 아이라이너로 포인트 주겠습니다. 그 전에 어두운 요 컬러로 음영을 주면서 좀 더 깊은 눈매를 좀 만들어 볼게요. 아, 나 진짜 궁금하다. 결과 진짜 궁금하다.
지금 제가 제일 궁금해요. <laughs> 뭐 이렇게 됐나? 됐어요.
되게 막 하는 것 같은데 막상 해놓고 보면 되게 괜찮다?
네. 아, 괜찮아요?
그 다음엔 아이라이너를 그려볼 텐데 아이라이너는 아까 요 블루 컬러 아이라이너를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요거 한번 손등에 발색을 해보면 되게 예쁜 청록색이거든요.
파란색이.
근데 이걸로 전체 아이라인을 그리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평범한 갈색 요걸로 점막만 채울 거예요. 그 다음에 꼬리 부분만 요 파란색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점막만 채워준 뒤에 그 다음에 이쪽을 약간 cat's eye처럼 그릴 거예요. 왜냐면 페스티벌이니까 약간 조금 더 뭔지 알죠?
튀어야 되니까.
느낌 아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이쪽도 한 번만. 된 것 같은데?
우리 되게 많이 온 것 같지만 사실 정말 반도 안 왔어요. <laughs> 지금 벌써 피곤해.
아, 지치는데 벌써.
원래 화장 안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벌써 지금 피곤해.
네요? <laughs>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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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 그냥 집에 가고 싶어 그냥.
저는 약간 여기에서 립만 딱 바르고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사실 그렇게 해도 되기는 하는데 조금 더 완벽하게, 좀 완벽에 완벽을 기하기 위해서 지금 해볼 거는 눈 밑에는 이렇게 아까보다 조금 더 펄이 굵은 요런 샴페인 컬러 이걸로 눈 밑에 그냥 넓게 펴줄게요.
네네. 아, 네네. 네네.
나는 속눈썹을 준비하고 있을게요.
속눈썹 한 번도 붙여본 적 없어요.
아 진짜?
나의 첫 속눈썹. 되게 신기하네. 뭔가 부담스러운데?
블러셔를 해볼 텐데 블러셔는 펄이 많이 없는 블러셔를 선택을 할게요. 얘는 살구빛이에요. 얘로 먼저 베이스 바탕을 좀 깔아줄게요. 주로 통통한 거는 전체적으로 가볍게 블러셔를 할 때 사용을 할 건데 약간 좀 더 진한 컬러의 오렌지 블러셔를 사용을 해볼 거예요. 아까는 조금 더 넓게 경계를 잡았다고 하면 지금은 정말 조그맣게 원을 그려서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망했는데? 이쪽 너무 진한데?
불타는 고구마가 됐어.
좋다.
네, 됐습니다.
그 다음 립 메이크업을 위해서 좀 색깔을 살짝만 죽일게요. 약간 베이스는 연한 오렌지 코랄로 하고 애플 화이트 컬러인데 이걸로 안쪽에 터치해줘서 약간 살짝 도톰해 보이게.
이 정도 이제 뭐 축제 가도 되겠죠, 바로?
거의 뭐 이제 글리터랑 이제 파츠를 해볼 텐데 먼저 글리터 차례입니다. 눈 앞쪽 애교살 부분에 터치를 해주는 거야. 생각보다 하면은 그렇지 않아요.
약간 막상 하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파츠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그냥 올려놓는 거예요. 좀 더 하는 게 낫겠지?
하나 더, 두 개 정도?
<laughs> 더 하는 게 낫겠지?
두 개 정도?
얼굴이 워낙 작아서 솔직히 이렇게 많이 깎을 필요는 없고 목이랑 경계되는 부분만 자연스럽게 해주면 돼요. 짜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블루 포인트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변신을 했고요. 사실 저보다도 이 고니 씨가 드라마틱한 변신을 했는데요. 궁금하시죠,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공개할게요. 같이 살까요? 하나, 둘, 셋! 야!
짠!
대박이다, 진짜.
아, 좋은데 이게 이런 화장을 한 게 거의 처음이거든요. 속눈썹도 사실 처음 해봤고, 근데 앞으로 다시는 못할 것 같아요.
오, 맞아. 거의 2시간 반 넘게 <laughs> 메이크업을 해서 축제할 때는 3시간 전에 일어나는 걸로.
네. 이번 akaraka 때나, 아, 저는 akaraka 못 갔지만 입실렌티 때나 그런 축제 때 이런 메이크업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저는 akaraka 이렇게 하고 가려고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오늘 메이크업 여러분들도 꼭 한번 따라해보시고요. 고니 씨랑 저는 이만 물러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잊지 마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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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